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일본 언론 한국남자 일본 여자 결혼 증가 조명, 한류 그리고 소득차 축소 탓, 한국 여자 일본 남자 혼인 감소와 대조적 니케이.
여러분들, 여기서 얼마 증가했냐 얼마 감소했냐,
는 한남일녀 결혼은 전년 대비만 해도 사십 퍼센트 증가한 숫자를 보이고 있고, 한녀 일남 커플은 십 년 전에 비해 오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된답니다.
도대체 이 둘에게는 무슨 차이가 있길래 이렇게 극명한 현상을 발생시킨 걸까요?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니케이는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 간의 결혼이 늘어난 요인으로 일본 내 한류 문화의 인기를 꼽았다 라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드라마가 한국 남자에게는 굉장히 이득일 수밖에 없는 게 한국 여자가 sweet하지는 않거든요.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들 보세요. 한국 남자만 sweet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이득을 많이 봤다는 거지 않습니까? 마침 일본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유행이고 한국 남자에 대한 로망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근거가 되잖아요. 理解できますか? 문화의 차이도 있습니다. 한국은 데이트할 때 고기 굽는 포지션이 누굽니까? 한국 남자들이지 않습니까?
대부분이 그렇죠.
그리고 일본에서는요, 데이트할 때 고기 굽는 포지션이 일본 여성들입니다.
숟가락 세팅, 기타 등등도 마찬가지죠.
한국에서는 남자가, 일본에서는 여자가 서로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둘은 꾸준 일을 하는 포지션이라서 서로 시너지가 잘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이번 한남 일녀 혼인 건수 사십 퍼센트 증가로 아실 수가 있는 거잖아. 理解できますか? 그리고 반대로 고기 안 굽는 포지션이 둘은 상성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러한 성향은 댓글만 봐도 아실 수가 있는 게 한국 남성들과 한국 여성들의 댓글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여자는 모르겠고 남자가 일본 여성을 선택하는 이유는 집 사오라는 요구를 하지 않고 월세 시작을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한국 여성들은 남자가 월세로 시작하자 하면 그냥 거지로 보험이라는데
아, 거지로 보는 건 아니고요. 그냥 결혼을 안 할 뿐입니다.
마지데스까? 왜냐하면 신혼부부의 칠십이 퍼센트가 아파트에서 시작하는 이 나라에서 아파트에서 시작조차 못하면 난 저기 칠십이 퍼센트도 못 들어가는 여자가 되어버리니까, 그런 문화인 나라에서 집 안에 오면 결혼하기 힘들죠. 理解できますか? Lady first 문화가 없는 일본 여자들은 한국 여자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해심과 배려심이 많더라.
그쵸.
고기를 굽는 포지션이 원래 받아먹는 포지션보다 뭔가 해주면 고마워해요. 맨날 내가 고기 굽다가 한국 남자랑 데이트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한국 남자가 고기를 굽잖아.
에? マジですか?本当ですか?すごいね。ありがとう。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うまい。
연애해보니 일본 여자가 질리더라. 한남 일녀가 대세임. 서로 존중하고 아껴주는 삶이 중요한데 한쪽은 항상 배려만 하니까 일본 여성을 찾는 거지.
그쵸.
고기 굽는 포지션끼리는 서로 고마워하고 배려할 줄 안다는 거잖아. 여러분들, 한국 남자들의 댓글이 이런 식으로 달렸거든요.
반면 한국 여성분들의 댓글은 어떨까요?
이런 뉴스만 나왔으면 좋겠어. 오, 제발 계속 그렇게 외면해주세요. 진짜 뭐 어쩌라고다. 그래, 열심히 외면해줘. 파이팅! 국결 백 퍼센트로 인구위기 해결 가보자구. 외면당해서 매매온 하는 걸 텐데 본질과 인과를 무시하는 이따위 헤드라인이라니. 한국 여자들 후회해줘. 그 안 달죠. 대체 언제 옵니까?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외면 부탁드립니다.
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오히려 한국 남성들이
일본 여성들과 결혼을 더욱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거 좋은 현상이다. 많이 데리고 가라. 결혼해서 저출산 해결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 マジですか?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해야죠.
언제까지 고기 구울래요? 서로 고기 굽는 거지. 언제까지 아파트 살래요? 월세라도 시작할 수 있어야지. 그래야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결혼하지. 언제 돈 모아서 아파트 살 건데. 근데 그런 거 전부 다 일본 여성들이요.
해준다잖아. 누가요?
マジですか? 이거는 문화가 달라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근데 그 다른 문화가 한국 남자들한테는 이득이라잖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게 저런 여성상이 아닙니까? 꿈꿔왔던 여성들이 저런 분들 아니냐고. 비행기 타고 한 시간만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잖아.
마침 지금 한국 남자들이 제철이래요.
한류도 인기 많고, 그리고 한국 남자들의 경제력도 지금 엄청나게 높죠.
돈 잘 벌잖아.
그리고 일본 여자들이요, 한국 남자들에 대한 로망도 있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니면요 다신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게 시즌이 지나면 또 언제 바뀔지 몰라. 영국 남자가 인기 많았던, 미국 남자가 인기 많았던, 독일 남자가 인기 많았던 시절로 또 돌아갈지도 모른다고.
빨리빨리 해야 된다니까. 기회가 왔을 때 빨리 잡아야 된다고요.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